지금 여러분의 집은 어떤 모습인가요? 아침에 눈을 뜨면 한숨부터 나오시나요? 매일 입는 옷은 몇 벌 안 되는데 옷장은 터질 듯이 가득 차 있지는 않나요? 어지러진 주방 기구들과 밀려있는 설거지로 요리할 기분이 나지 않으시나요? 집안이 답답하게 느껴진다. 물건이 많아서 청소가 너무 어렵다. 치워도 치워도 또 어수선해진다. 그런데 여기 성공적으로 집안 정리를 마친 분들이 공통적으로 버린 물건들이 있습니다. 그 공통적인 물건 50가지를 소개해드리면서 각각에 대한 실질적인 정리 팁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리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 상상해 보세요. 집에 친구가 갑자기 놀러 온다면 부끄러워서 현관문을 살짝만 열고 집이 좀 어수선해서 라고 말씀하실 건가요? 아니면 당당하게 들어와 차 한잔 할까? 라고 말씀하실 건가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이 상상하는 미래의 변화를 시작해 볼까요? 연필과 종이를 준비하시고 우리 집에 있는 물건, 필요 없다고 느껴지는 물건에 동그라미를 쳐보세요. 첫째, 가족의 건강을 책임지는 주방입니다. 주방은 매일 음식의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곳인 만큼 청결과 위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의외로 버리지 못하고 쌓아두는 물건들이 많은 공간이기도 하죠. 지금 바로 냉장고 문을 열고 살펴보세요. 유통기한 지난 조미료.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보이는 고추장, 간장, 된장, 마요네즈. 유통기한을 한 번이라도 확인해 보셨나요? 의외로 지난 조미료가 많습니다. 아깝다는 생각에 두면 결국 버리게 되거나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으니 과감히 비워내세요. 잘 쓰지 않는 향신료, 언젠가 쓰겠지 하며 사두었던 향신료들 몇 년째 그 자리 그대로 있지는 않나요? 한두 번 쓰고 방치된 향신료는 향이 날아가 제 기능을 못합니다. 과감히 정리하고 자주 쓰는 것만 남겨두세요. 낡은 플라스틱 용기. 색이 변하고 기스가 심하게 난 플라스틱 용기는 환경 호르몬 문제뿐만 아니라 위생상으로도 좋지 않습니다. 유리 용기나 스테인리스 용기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뚜껑 없는 반찬통. 왜 뚜껑만 사라지는 걸까요? 뚜껑이 없는 반찬통은 쓸모가 없습니다. 미련 없이 버리세요. 짝 없는 반찬통도 마찬가지입니다. 칼자국 깊이 난 도마. 칼자국이 깊이 파인 도마는 세균 번식의 온상이 될 수 있습니다. 새 것으로 교체하세요. 오래된 수세미와 행주. 사용기간이 오래된 수세미와 행주는 세균이 우글거립니다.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교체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깨끗한 수세미와 행주는 주방 위생의 기본입니다. 녹슨 조리도구. 녹슨 냄비나 프라이팬, 국자 등은 음식물에 녹이 섞여 들어갈 위험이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과감하게 버리세요. 안 쓰는
머그컵,
선물 받았지만 취향에 맞지 않아 쓰지 않는
머그컵,
회사 기념품,
머그컵.
수납장만 차지하고 있지는 않나요? 정말 좋아하는 컵 몇 개만 남기고 비워내세요. 깨진 접시나 그릇. 아주 작은 흠집이라도 있는 접시나 그릇은 사용 중에 더 크게 깨지거나 음식물 사이에 미세 조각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위험하니 바로 버리세요. 뚜껑 안 맞는 냄비. 설거지하다 보면 뚜껑과 냄비가 짝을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짝이 맞지 않는 냄비나 뚜껑은 비효율적입니다. 과감히 버리고 필요한 크기의 냄비만 몇 개 남겨두세요. 정리 팁. 주방 정리의 핵심은 자주 쓰는 것을 눈에 잘 띄게 두는 것입니다. 서랍이나 찬장을 열었을 때 1년 이상 쓰지 않은 물건이 있다면 과감히 비우세요. 주방이 깨끗하면 요리하는 즐거움도 커집니다. 둘째, 몸을 청결하게 하는 욕실입니다. 욕실은 물이 많고 습해서 물건이 쉽게 오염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깔끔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상쾌함이 2배가 됩니다. 다 쓴 샴푸, 린스 용기. 내용물이 거의 없는데 미련 때문에 버리지 못하는 샴푸, 린스, 바디워시. 용기가 많습니다. 새로운 제품을 개봉했다면 바로 비우고 재활용하세요. 굳은 비누 조각, 작고 굳어버린 비누 조각들, 세면대 주변에 방치되어 있지 않나요? 더 이상 쓸모없는 비누 조각들은 바로 버리세요. 쓰지 않는 헤어 제품, 한두 번 쓰고 효과가 없어 방치된 헤어 에센스, 스타일링 제품, 헤어팩 등은 유통기한이 지나면 오히려 모발에 좋지 않습니다. 쓰지 않는다면 버리세요. 낡은 수건, 색이 바래고 올이 풀리거나 뻣뻣해진 수건은 더 이상 피부에 좋지 않습니다. 걸레로 재활용하거나 과감히 버리고 새 수건으로 교체하세요. 오래된 칫솔, 칫솔모가 벌어진 칫솔은 치아 건강에 해롭습니다. 3개월에 한 번씩은 꼭 교체하세요. 안 쓰는 새 칫솔이 있다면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거나 필요한 만큼만 보관하세요. 방치된 반쯤 남은 로션, 화장품, 샘플로 받은 화장품이나 쓰다만 로션, 유통기한 지난 자외선 차단제 등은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됩니다. 아깝더라도 피부 건강을 위해 버리세요. 곰팡이 핀 욕실 매트. 욕실 매트는 곰팡이가 피기 쉬운 환경입니다. 곰팡이가 쉽게 생기거나 세척이 어려운 매트라면 과감히 버리고 건조가 잘 되는 소재의 매트로 바꾸거나 아예 사용하지 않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변색된 플라스틱 컵. 칫솔꽂이 등으로 사용하던 플라스틱 컵이 물때로 변색되거나 오염되었다면 즉시 버리세요. 깨끗한 유리컵이나 스테인리스 컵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통기한 지난 약, 오래된 연고, 소독약, 해열제 등은 약효가 떨어지거나 변질될 수 있습니다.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폐의약품 수거함에 올바르게 버리세요. 쓰지 않는 목욕용품, 선물 받았지만 취향에 맞지 않아 방치된 입욕제, 바스볼, 샤워볼 등은 욕실 공간만 차지합니다. 쓰지 않는다면 과감히 비우세요. 정리 팁. 욕실은 물건을 최소화하고 걸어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닥에 물건이 없으면 청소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셋째, 나를 표현하는 옷장입니다. 옷장은 언젠가는 이라는 생각으로 가장 많은 물건이 쌓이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입는 옷은 전체 옷의 20%에 불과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옷장 다이어트를 통해 진정한 나만의 스타일을 찾아보세요. 1년 이상 안 입은 옷. 언젠가 입겠지라고 생각하지만 1년 동안 손이 가지 않은 옷은 앞으로도 입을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과감히 정리하세요. 다이어트 성공 시 입을 옷, 특별한 날 입을 옷 등은 예외. 늘어난 속옷. 늘어나서 몸을 제대로 지지하지 못하는 속옷은 건강에도 좋지 않고 착용감도 불편합니다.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새 것으로 교체하세요. 짝 잃은 양말. 세탁기 속에서 사라지는 짝 잃은 양말. 한 짝만 남은 양말은 더 이상 양말이 아닙니다. 미련 없이 버리세요. 낡은 스타킹. 올이 나가거나 낡아서 신기 어려운 스타킹은 옷장 서랍만 차지합니다. 버리세요. 유행 지난 액세서리. 한때 유행이었지만 이제는 손이 가지 않는 과한 액세서리. 변색된 귀걸이, 끊어진 목걸이 등은 보관할 가치가 없습니다. 관리가 어려운 모피류, 드라이클리닝 비용, 보관 문제 등 관리가 까다로워 잘 입지 않는 모피류나 고가의 아우터는 과감히 처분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착용감 불편한 구두. 디자인이 예뻐서 샀지만 발이 너무 아파 한두 번 신고 박스에 넣어둔 구두가 있나요? 당신의 발 건강을 위해 편안한 신발만 남겨두세요. 사이즈 맞지 않는 옷.
살 빼면 입어야지, 혹은 살찌면 입어야지 하며 보관하는 옷들이 많습니다. 현재 내 몸에 맞는 옷만 남기고 옷으로 인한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세요. 구멍 난 티셔츠, 양말. 집에서 입는다고 해도 구멍 난 옷은 결국 불편하고 자존감을 떨어뜨립니다. 편안하고 깨끗한 옷으로 대체하세요. 착색된 흰 셔츠, 옷, 얼룩이 지워지지 않거나 누렇게 변색된 흰색 옷은 아무리 세탁해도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깔끔한 인상을 위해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 팁. 옷장 정리는 내일 당장 입을 옷만 남기는 것이 핵심입니다. 옷을 분류할 때는 입을 옷, 고민되는 옷, 버릴 옷으로 나누어 보세요. 고민되는 옷은 한 달간 따로 보관해보고 그 기간 동안 입지 않았다면 과감히 비우세요. 옷이 적으면 오히려 코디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넷째, 나의 생각과 업무를 담는 서랍과 책상입니다. 서랍과 책상은 개인의 생산성과 직결되는 공간입니다. 눈에 잘 띄지 않아 방치하기 쉽지만 작은 물건들이 쌓여 정신을 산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른 볼펜, 오래된 필기구, 잉크가 말랐거나 제대로 나오지 않는 볼펜, 다 쓴 형광펜, 부러진 연필 등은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바로 버리세요. 오래된 영수증, 고지서, 필요한 영수증은 사진을 찍어 보관하거나 스캔하고 중요하지 않은 영수증과 지난 고지서는 개인정보가 노출되지 않게 폐기하세요. 다 쓴 메모지, 낙서만 가득하거나 너무 작아 쓸모없는 메모지 조각들은 서랍을 지저분하게 만듭니다. 낡은 파일, 바인더, 오래되고 낡아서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파일이나 바인더는 종이 쓰레기와 함께 정리하세요. 고장난 전자제품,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데 언젠가 고쳐야지 하며 방치된 고장난 시계, 라디오, 소형가전 등은 공간만 차지합니다. AS가 어렵다면 분리수거하세요. 충전기 없는 케이블, 쓰지 않는 케이블, 어떤 제품의 충전기인지 알 수 없는 케이블, 뭉치, 사용하지 않는 옛날 기기들의 케이블은 잡동사니입니다. 꼭 필요한 케이블만 분류하여 보관하세요. 설명서가 없는 제품, 설명서 뭉치, 이미 익숙하게 사용하는 제품의 설명서나 제품이 없는 설명서 뭉치는 필요 없습니다.
필요한 설명서는 온라인에서 PDF 파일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다이어리, 플래너. 새해 결심으로 사두었지만 몇 장 쓰고 방치된 다이어리나 플래너는 미련 없이 정리하세요. 이벤트로 받은 기념품, 회사의 로고가 박힌 기념품, 행사장에서 받은 볼품없는 기념품 등은 쌓이기만 합니다. 꼭 필요하거나 의미 있는 것만 남기세요. 과거의 다이어트 기록지, 오래된 일기장, 지나간 다이어트 기록이나 너무 오래된 일기장은 현재의 삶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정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서랍 정리는 칸막이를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종류별로 나누어 정리하면 필요한 물건을 한눈에 찾을 수 있고 다시 쌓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서랍을 열어보고 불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비우는 습관을 들이세요. 다섯째, 가족의 휴식 공간, 거실과 기타 공간입니다. 거실은 가족 구성원 모두가 함께 시간을 보내는 핵심 공간입니다. 시각적으로 여백이 많을수록 안정감을 주고 휴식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에 숨겨진 공간들도 함께 점검해 보세요. 작동 안 하는 리모컨. 건전지를 갈아도 작동하지 않는 리모컨은 그저 고철 덩어리입니다. 미련 없이 버리세요. 보지 않는 DVD, CD. 이제는 스트리밍 서비스로 영화나 음악을 즐기는 시대입니다. 더 이상 보지 않거나 듣지 않는 DVD, CD는 과감히 정리하세요. 고장난 시계 멈춰버렸거나 고장난 벽시계, 탁상시계 등은 더 이상 시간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고치지 않을 거라면 비우세요. 낡은 쿠션, 방석, 색이 바래고 솜이 죽어 형태가 망가진 쿠션이나 방석은 보기에도 좋지 않고 위생상으로도 좋지 않습니다. 벗겨진 인조가죽 소파, 커버 가구, 낡아서 인조가죽이 벗겨지거나 보기 싫게 손상된 소파 커버나 가구는 집안 분위기를 해칩니다. 새 것으로 교체하거나 처분하는 것을 고려하세요. 안 쓰는 스탠드 조명, 소형 가전, 구매 후 거의 사용하지 않거나 집에 더 이상 필요 없게 된 스탠드 조명이나 작은 가전제품은 공간만 차지합니다. 깨진 장식품, 깨지거나 이가 나간 장식품은 복을 가져다 주기는커녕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과감히 버리세요. 먼지 쌓인 인형, 기념품. 어딘가에 박혀 먼지만 쌓여가는 인형이나 여행 기념품은 당신의 추억이 아니라 그저 물건일 뿐입니다. 소중한 기억은 사진으로 간직하고 물건은 정리하세요.
의미 없는 인테리어 소품. 잡지에서 보고 예뻐서 샀지만 막상 집에 두니 어딘가 어색하고 의미 없는 인테리어 소품들이 많습니다. 공간을 채우기 위한 물건은 결국 또 다른 짐이 됩니다. 종이 쇼핑백과 박스 더미. 언젠가 선물할 때 쓰겠지, 이사갈 때 필요하겠지 하며 쌓아둔 종이 쇼핑백과 박스는 창고를 어지럽히는 주범입니다. 필요한 만큼만 남기고 재활용하세요. 와, 50가지나 버리라고? 엄두가 안 나는데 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당장 이 모든 물건을 다 정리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미니멀리즘은 속도전이 아니라 꾸준함이 중요한 마라톤과 같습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처음엔 아까워서 못 버리겠더라고요. 그런데 하나씩 버리다 보니까 마음이 점점 가벼워지는 게 느껴졌어요. 이제 집에 오면 진짜 쉴 수 있어요. 김주민님, 42세. 청소 시간이 정말 반으로 줄었어요. 물건이 적으니까 치울 것도 적고 먼지도 덜 쌓이고 왜 진작 안 했나 싶어요. 이세주님, 57세. 미니멀리즘, 단순한 버리기가 아닌 선택의 기준입니다. 물건을 비우는 행위는 곧 나 자신을 돌아보고 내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립하는 과정입니다. 첫째, 시간 절약. 물건이 줄어들면 찾고 정리하고 청소하는 데 드는 시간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 아낀 시간을 나 자신과 가족, 취미 활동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둘째, 돈 절약, 충동 구매를 줄이고 정말 필요한 것만 사게 되면서 불필요한 지출이 줄어듭니다. 셋째, 정신적 여유. 복잡한 공간은 복잡한 마음을 만듭니다. 물건이 적어지면 마음이 훨씬 평온해지고 집중력이 향상되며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당신의 삶의 진정한 쉼이 찾아올 겁니다. 넷째, 환경보호. 불필요한 물건을 덜 사고 오래 사용하고 잘 버리는 것이야말로 환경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지금 당장 하루에 한 가지씩만 비워보세요. 이 영상을 보고 가장 먼저 비우고 싶은 물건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첫 번째 비움을 알려주세요. 물건의 짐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로 가득 채워진 여유롭고 행복한 삶을 꼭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미니멀리즘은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물입니다. 주방, 욕실, 옷장, 거실 등 각 공간별 심화 정리 팁은 다음 영상에서 더욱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여러분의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행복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